안녕하세요 친구들, 반갑습니다. 저는 전남 장성에 있는 산들레 대표 백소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산과 들이 노래하는 자연을 담을 음식을 만든다는 뜻으로 산들레라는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산들레에서는 우리나라 전통 음식인 김치와 식혜를 만드는 곳이에요. 자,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우리 친구들의 사랑이 가득 담긴 사랑쌈 김치를 준비하였습니다. 자, 우리가 먹는 김치에는 많은 재료들이 들어가지만 우리 친구들은 엄마나 할머니가 만들어주신 김치를 먹다 보니까 어떤 재료들이 들어갔는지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 우리가 담을 오늘 김치에는 어떤 재료들이 들어갔는지 한번 볼까요? 자, 보시면은 싱싱한 배추와 파, 무, 당근, 그리고 사과와 배, 양파, 마늘, 생강 등 이렇게 많은 채소도 들어가지만 여기에 양념으로 들어가는 재료들이 있어요. 보시면 멸치액젓, 매실액, 찹쌀, 참깨, 고춧가루, 요거는 새우젓, 그리고 소금, 이렇게 많은 양념들이 들어가서 맛있는 김치가 만들어져요. 이렇게나 많은 재료들이 손질되어서 만들어진 김치가 우리 몸에 안 좋을 수가 없겠죠? 자, 그럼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사랑쌈 김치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우리 친구들이 오늘 담을 사랑쌈 김치 체험 키트가 도착하였습니다. 자, 체험 키트 안을 열어봤을 때 무엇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체험 키트에 김치 양념이 들어있고요. 아까 전에 봤던 배추를 이렇게 소금에 절여서 들어있고요. 비닐 깔개, 일회용 앞치마, 김치 봉투, 토시, 비닐장갑, 네모난 용기, 그리고 포장재, 이렇게 비닐봉투가 들어있어요. 앞치마를 매줄 거예요. 사랑쌈 김치 만들기 준비 끝! 여기에 보시면은 배추가 소금에 절여져 있는데 물이 있어요. 왜냐면 배추는 어, 절이고 나면 어때요? 채소다 보니까 색깔이 변하거나 맛이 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적당량의 짜지 않은 소금물을 이렇게 부어놨거든요. 그래서 이 물을 빼줘야 돼요. 우리가 김치를 담기 전에. 자, 배추가 이렇게 있어요. 물기를 꼭 한번 짜줄 거예요. 어때요? 물기 나오고 있죠?
배추에 물기를 많이 짜줄수록 좋아요. 그렇다고 이 배추를 어때요? 장난을 하면서 막 이렇게 주물러 버리면 배추에서 냄새가 날 수가 있거든요. 어떤 냄새? 채소 냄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손으로 그냥 꽉 쥐고 물기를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기를 빼줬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이게 사과 배, 아까 보셨죠? 멸치젓, 새우젓 등이 들어간 이게 양념이에요. 그 양념에 옆에 있는 당근과 파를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잘 섞어주었어요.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친구들이 배추에다가 발라주는 건데, 배추를 뭐라고 되어 있었어요? 설명서에 김치 양념을 너무 많이 넣으면은 김치 양념이 부족할 수 있다고 되어 있었죠. 자, 한 입 한 입 이렇게 한 입 한 입 담아서 김치를 발라줍시다. 자, 맛있는 우리 친구들의 사랑이 가득 담긴 어때요? 사랑쌈 김치 끝! 김치 담기 정말 쉽죠? 자, 이렇게 담아진 김치를 포장을 하는데, 아까 전에 선생님이 네모난 용기는 또 쓴다 했잖아요. 자, 이 네모난 하얀 용기에 담아주세요. 여기에 준비된 비닐이 있어요. 이 비닐에다가 담아서 집에 가져가서 드실 수 있게. 오늘은 그동안은 우리 엄마나 할머니가 담아주신 김치를 우리 친구들이 먹었잖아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이 담은 맛있는 김치를 저녁에 가져가서 엄마랑 함께 먹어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준비 끝났습니다. 근데 어때요? 아, 김치 냄새 나요. 그러죠? 그래서 이렇게 꽁꽁 싼 김치를 우리 친구들이 잘 들고 갈 수 있도록 이렇게 봉투를 준비하였습니다. 자, 어때요? 우리 친구들 오늘 저녁에 집에 가서 엄마랑 아빠랑 맛있는 식사할 수 있겠죠? 우리가 맛있는 사랑 가득 정성 가득한 사랑쌈 김치를 만들었는데 어때요? 우리가 뒷정리 또한 깔끔하게 잘해야 되겠죠? 우리 친구들이 만들면서 꼈던 앞치마, 토시, 장갑 등을 이 책상 덮개 위에 그대로 놓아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묻지 않도록 깔끔하게 돌돌돌돌 말아주세요. 자, 어때요? 이렇게 마무리까지도 잘 되었지만 여기 남는데 조금 조금씩 있는 김치 양념들은 우리가 화장지나 물티슈로, 가지고 있는 물티슈로 이렇게 한번 닦아주면 오늘 사랑쌈 김치교실 정말 깔끔하게 김치도 맛있게 담았지만은 깔끔하게 정리정돈도 잘했죠? 짠! 우리 친구들이 담은 오늘 사랑쌈, 맛있는 사랑쌈 김치예요. 오늘 저녁에 이걸 집에 가지고 와서 우리 친구들이 이거를 김치를 어, 자르든지 아니면 쭉쭉 찢어서 이렇게 쭉쭉 찢어서 엄마 아빠 한 입 넣어드리고 나도 먹고 이렇게 먹으면서 저녁에 맛있는 식사를 하실 수 있고요. 어, 이걸 김치를 익혔을 때는 어떻게 돼요? 김치찌개도 담아 먹을 수 있고 어, 김치볶음밥도 만들어 먹을 수 있고 그리고 김치만두도 먹을 수 있고 그렇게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김, 맛있는 김치가 완성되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직접 이렇게 김치를 담아보니까 어때요? 정말 쉽고 재미있죠? 우리 김장철에 한 번도 엄마를 도와드린 적도 없는데 어때요? 옆에서 예쁘게 바르면서 우리 엄마를 도와드리기도 할 수 있을 것 같죠? 우리 친구들 오늘 이렇게 친구들이 만든 정성 가득 사랑 가득 담긴 사랑쌈 김치로 맛있는 저녁 식사 할 수 있도록 하게 해요. 감사합니다.